마이피싱룸 최병욱입니다. 선상 문어 전용 낚싯대 선택의 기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써커브레이커라는 구주 선상 문어 전용 낚싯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이 제품의 특징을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품의 스펙은 두 가지입니다. 백육십오와 백칠십오 두 가지 스펙이 있고요. 어, 무게는 백팔십 그램대에 비교적 어, 가벼운 편에 속하지만 그렇다고 아주 가벼운 건 또 아닙니다. 자, 한번 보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건빨 라인에 아주 디자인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세련되게 나왔고요. 릴 시트 부분이라던가 이 뒷부분, 그 다음에 가이드까지 자, 세련되게 나왔습니다. 가이드별로 촘촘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 무게 분산이 잘 된다라고 판단해도 무방합니다. 이 제품을 가지고 문어 낚시를 하실 때 가장 두드러진 특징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입질 파악입니다. 최초 문어가 에기 혹은 애자에 들러붙었을 때 입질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유연한 어, solid tip이 어, 끝보기 낚시로 입질 파악을 수-, 수월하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요. 두 번째로는 어, 보이시나요? 자, 두 번째로는 이 감각, 이 solid tip에서부터 손 릴, 릴 시트까지 전해지는 이 감으로도 충분히 어, 낚시 입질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문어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허리 힘, 허리 힘이 받쳐진다라는 것입니다. Solid tip 결합부를 잡고 낚싯대를 흔들어 봤을 경우, 자, 이런 식으로 어, 허리가 휘어지지 않는 게 보이시나요? 자, 이런 식으로 이만큼 허리 힘이 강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팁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낚싯대가 전체적으로 강한 면을, 어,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허리 힘이 과연 왜 중요할까요? 문어 낚시의 특징은 바로 문어를 바닥에서 떼어내는 것부터 떼어내는 것이 관건입니다. 바닥을 기어가는 문어가 에기 혹은 애자에 달라붙었을 때 바로 입질을 파악하죠. 그리고 낚시하시는 분은 챔질을 할 겁니다. 후킹도 후킹하기 위해서지만 문어 낚시에서 더 중요한 것은 이 바닥에 있는 문어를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최초 챔질 시 이것을 들러, 들어 올리지 못하면은 문어는 바로, 어, 바닥, 바닥 혹은 엄폐물, 바위나 돌 등을 꽉 붙들어서, 어, 떨어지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서 순식간에 떼어내지 못하는 그 순간, 어, 문어 낚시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 힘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챔질을 해도 문어는 그대로 혹은 별로 떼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어딘가에 달라붙는 그런 어, 문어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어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닥에서 떼어내는 것, 아시겠죠? 그렇게, 그러기 위해서는 허리 힘이 받쳐줘야 한다는 것, 강한 챔질에도 순간 장력을 어, 이겨낼 수 있는 강한 허리 힘을 가져야 된다는 것. 자, 그것이 문어 낚시의 특징이고 가장 필요한 역량인 것 같습니다. 자, 구주 써커브레이커 백칠십오와 백육십오 두 가지 스펙이 있습니다. 허리 힘이 좋고요. Solid tip으로 감도가 매우 우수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허리 힘이 좋기 때문에 문어를 최초 바닥에서 떼어내는 그러한 액션이, 액션에 큰 도움을 주는 낚싯대, 선상 문어 낚싯대입니다. 자, 써커브레이커 많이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